뭐 할배 커피 먹을 기다. 이 밥 먹잖아. 응? 담배 사월 십일이, 응? 우리 주권 행사하는 날 아이가, 응? 커, 커피 주라고? 커피 그럼 먹어봐라. <laughs> 바보야. 니 삼 대 주권이 뭔 줄 아나? 가르쳐 줄까? 응? 가르쳐 줄까? 가르쳐 주면 말까? 삼 대 주권이 뭐냐 하면은, 어? 투표권, 혁명권, 저항권 아이가, 어? 그래서 우리가 투표해야 된다. 우리, 우리 주권 행사해야 된다. 알겠나?